안녕하세요. 곽샘의 한복교실입니다. 누비조끼에 사이바 바이어스를 대겠습니다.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한 가지는 손바느질 하는 방법으로 하고, 한 가지는 재봉으로 사이박음을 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봤을 때 여기를 겉으로 할게요. 왜냐면 여기에 안 것이 없지만 그래도 안 것이 있는 걸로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뭐 누빌 때 한쪽으로 이렇게 누비는 방향에 따라서 바늘땀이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을 겉과 겉으로 하고 감침질로 손바느질 하는 방법으로 할 거예요. 바이어스를 제가 넉넉하게 잘라 놨으니까 이렇게 되고, 대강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된 다음에 필요한 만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죠. 예. 모자라지 않게 필요한 만큼 잘라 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바이어스 길이를 잘라 가지고 쓸 거예요. 넉넉하게 했으니까 딱 이렇게 두 개. 그럼 여기다 쓸 수 있죠. 예. 거치고 바이어스가 거치고 약간 길게 남기게, 약간 뭐 위에 조금 남게 놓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끝이죠. 예. 바늘을 한 5mm 정도 앞에다 꽂아 놓고 대박음. 요 노루발 끝에다가 옷감을 끝에 맞추는데 너무 끝에다가 놓다 보면 노루발이 빠지거든요. 예, 그래서 약간 한 1mm 정도 끝에 보이도록 놓으시고 송곳으로 이렇게 누르고, 그 노루발 끝에다가 옷감 끝을 맞춘다는 생각으로 하시는데 노루발이 밑으로 빠지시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노루발이 위에 완전히 올라가야 되니까 약간 이쪽 옷감 끝이 약간 보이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송곳으로 눌면서 여기는 끝이죠. 노루발 하나 정도 남겨놓고, 여기죠. 이만큼 남겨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멈추고 바늘 빼지 말고 시접을 이렇게 접어놓고 약간 당기듯 하고 송곳으로 눌러가면서, 여기 이거 할 때 바이어스가 늘어나면 완성되면 바이어스가 줄어들면서 몸판까지 같이 줄어들어요.
여기도 바이어스를 다 박아왔죠? 예, 이렇게 시접은 잘라내고 이렇게, 예. 자, 여기 다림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넘어가고, 박음했으면 이렇게 다림질로 박은 부분을 이렇게, 예, 다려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저는 여기를 3cm로 바이어스 해서 끝에를 한 6mm 정도 박은 거예요. 예, 그래서 넘어가면 여기가 한 이게 7mm 정도 나와요. 넓이랑. 예, 여기를 약간 남기고 접어서 이렇게 여기를 한번 이렇게 다려주고 위치가 어느 정도 맞추면 맞춰지나, 예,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남은 시접을 반 정도, 바싹 반이에요. 예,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딱 위치가, 예, 잡아지게 되겠죠. 위치를 본인이 만들고 이렇게 요 정도. 그럼 요 정도 다리면 되겠다 하는 만큼 다리미로 이렇게 다려줄게요. 이렇게 다려놨다가 혹시 조금 뭐 부족하거나 그러면 당기면 돼요. 여기서는. 그죠? 이렇게 해서 밀지 말고 눌러 다리면 이렇게 해서 올라갈 때 이게 딱 맞게 되거든요. 예. 여기도 여기가 이렇게 꺾어지면 이렇게 되면 여기가 모서리가 예쁘게 안 되니까 여기는 모서리를 약간만 잘라낼게요. 여기서부터 핀을 꼽아 볼게요. 딱 맞춰서 딱 얹어서 이렇게 핀.
박음실이 가려지는 게 좋겠죠? 이게 박음실이 안 보이게. 고르기나 감침질 할 때, 손바느질 할 때 핀을 안 꽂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핀을 꽂고 해야 여기가 예쁘게 되죠. 핀을 안 꼽고 하면 이게 밀리죠. 예, 그래서 옷감이 밀리니까 꼽고 하시는 게 좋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손톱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고 손톱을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 그래야 예쁘게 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바이어스를 겉에서 하고 예, 안에서 핀을 다 꼽았습니다. 요건 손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미로 한번 예, 다려주고 실을 필요한 양만큼 놓고 예, 다리미를 한번 다려주고 하면 엉키지가 않아요. 덜 엉키죠. 자, 감침질로 예, 손바느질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두 번 꼬매고, 그죠? 처음에 두 번 꼬맨 다음에 여기 바이어스 이거는 자꾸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를 좀 이렇게 꺾어 잡은 거는 자꾸 걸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잡고 감침질. 공구르기 하셔도 되고 감침질 하셔도 되고, 감침질이 조금 수월하죠. 이거 할 때 여기 이 정도 했으면 핀으로 꼽아서 당긴 다음에 하시면 조금 더 속도가 나죠. 모서리 부분은 조금 더 촘촘하게 감침질 하세요.
여기 엄지손가락으로 바싹 밀고 하셔야지, 그냥 하면 박음실, 여기 박음실, 여기 처음에 바이어스 박았을 때 박음실이 밖으로 보이죠? 바싹 밀어놓고 이렇게. 끝에는 바이어스에 들어갈 거니까 매듭을 밖으로 그냥 해도 괜찮습니다. 자, 매듭 두 번 빼고, 자, 이렇게 해서 손바느질을 다 했어요. 여기는 요 사선으로 되는 거니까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좀 자르고, 자, 다 됐으면 다리미를 한번 이렇게 다려 주겠습니다. 바느질이 끝났으면 항상 다리미를 한번 다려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손바느질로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송곳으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박을게요. 이렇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누르고 누르고, 끝에 바이어스를 이 끝에 옷감 끝에 딱 맞추고, 노루발에 딱 맞춰서 바이어스를 잡아당기시면 안 되죠. 여기 박을 때는 요 끝에서 그 노루발 하나 남겨놓고 그대로 꺾으세요. 요렇게 여기가 바이어스가 이렇게 접히게, 직각으로 딱 접히게. 그래야지 여기 넘어갈 때 실 모자라지 않아요. 박은 데 끝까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박고, 송곳으로 누르고, 요 끝에서 노루발 하나 남겨놓는 정도까지만 딱 박고 딱 멈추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 놓으시고, 여기 시접은 딱 펼치세요. 예, 펼치시고 이렇게 조금 박고.
손바느질 하기가 귀찮다 그러시는 분은 어떻게 해요? 요 안쪽에서 요 박음선을 조금 넘기게, 박음선을 넘기게 핀으로 이렇게 꼽아서 핀 머리가 바깥쪽에 오면 좋겠죠? 빼가면서 박기 좋게 박음선을 가리게 접어 놓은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골박음, 접어진 골 쪽에 골박음이라고도 하고 사이박음이라고도 하고, 바이어스하고 여기 몸판하고 박은 그 솔기 사이, 그 사이를 박으면 이 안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박히죠.
그러면 겉도 예쁘고 안쪽은 좀 덜 예쁘겠지만 겉이 예쁘게 돼요. 아니면 바늘땀이 보이게 안쪽에서 박아가지고 겉에서 상침박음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상침박음 할 때도 이게 밀리니까 사실 요 방법이 겉이 예쁘기는 해요. 그래서 겉에서 먼저 박아서 안으로 놓고 손바느질 하든가 아니면 시접을 많이 접어 놓고 사이박음 하시든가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쪽 거는 사이박음 할 거예요. 사이박음을 할 거는 제가 이렇게 핀을 다 밖으로 해서 꼽았죠? 네, 핀을 빼가면서 박겠습니다. 박으러 갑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핀 꼽아 가지고 왔죠? 예, 사이박음 할 거예요. 요 사이박음은 여기 바이어스 박은 거하고 몸판 거하고 그 박은 솔기 사이를 박을 거죠. 예, 골박음이라고도 하고 사이박음이라고도 하고. 자, 그 사이에다가 바늘을 꽂고, 자, 뒤로 대박음해서 간 다음에 박을 때 핀 빼고 빼면서 여기도 송곳으로 살짝 밀어가면서 박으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핀 빼고 자, 이렇게 사이박음을 다 했으면 이렇게 보시면 빠진 데가 있나 한번 보시고, 빠진 데가 있으면 그 부분만 공그르기 해주시면 되겠죠? 예, 자, 빠진 데 없이 잘 박혔습니다.
자, 다 박아왔으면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선에 맞춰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곡선에 맞춰서 이렇게, 예, 다림질 다 했으면 한번 다려 주시죠. 예, 이렇게 다렸어요. 손바느질 한 거하고 골박음 한 거랑 볼 때 여기 골박음이 조금 덜 예쁘죠. 손바느질 한 게 더 예뻐요. 그래서 손바느질 한 게 더 예쁘고 고급스럽고, 또 손바느질도 공구르기가 감침질보다 더 고급스럽습니다. 감침질은 겉으로 이렇게 바늘땀이 보여서 덜 예쁘죠. 그 공구르기를 하시면 공구르기는 겉에 바늘땀이 보이지 않아서 더 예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바 바이어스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이바 바이어스 대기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